안녕하세요. 김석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코인 플루이드입니다. 플루이드 지난 24일 오후에 상장한 신생 코인이죠. 상장 직후에 상장 좀쭉 쏘아 올렸다가 곧바로 순차적으로 차익 실험 물량들 쭉쭉 나오면서 네, 8,000원대까지 떨어졌었습니다. 그래도 거래량 조금 나오면서 곧바로 반등 잠깐 시작해서 올려줬다가 현재는 다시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요. 현재 전일 대비 마이너스 5.75% 폭으로 8,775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상장 직후에 비해서는 현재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조금은 사그라든 모습인데요. 네, 플루이드 이번 하락 얼마나 더 갈지 저점 갱신하기 전에 지금이라도 팔아야 할지, 혹은 투자자들의 관심 다시 몰리면서 언제 상승세로 전환되는지 이런 것들 아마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요, 플루이드 네 조만간 상승세로 전환해서 당분간 이어져 이어져줄 가능성 크고요. 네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도 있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 제가 이런 신생 코인일수록 더더욱 강조드리는 것중 하나인데요, 바로 락업 해제예요. 네, 현재 플루이드는요 락업 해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락업 해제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초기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은 보유하고 있던 코인을 바로 팔 수가 없어요. 락업이란 게 걸려 있기 때문인데요. 이 락업이 해제가 되어야 보유하고 있던 코인을 팔수 있습니다. 어, 근데 팔수 있게 되는 거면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고요? 네, 맞아요. 매도 물량이 많아지는 셈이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네, 중요한 건요. 가격이 떨어지기 직전 구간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락업이 걸려 있는 물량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나 세력 입장에서는 매도가 가능해지기 전에, 그러니까 락업 해제일이 오기 전에 최대한 가격이 올라있길 바랄 거예요. 왜냐하면 비싸게 팔고 싶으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그를 위한 움직임과 압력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보통, 락업 폐제일이 다가오면서 가격이 상승하다가, 락업 폐제가 딱 되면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가격이 폭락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플루이드는요, 락업 해제 직전까지 상승세로 전환돼서 상승세 이어져 줄 거예요. 재단과 세력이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락업이 풀리는 순간, 세력은 높은 가격의 물량을 전부 팔 거고, 그렇게 가격은 폭락을 하겠죠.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정보예요. 락업해제 일정을 아는 사람들은 급등한 가격의 코인을 팔아서, 네, 요구간에서 어, 세력과 함께 수익을 올리는 거고, 일정을 모르는 우리 개미투자자들은 요구간에서 손해를 보는 거죠. 여러분들 아마 코인차트에서 이런 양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횡보하던 차트가 갑자기 하늘로 섰다가 다시 땅으로 꺼지는 양상. 네, 이게 바로 락업해제 일정 때문이거든요. 그렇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궁금해 하시는 점은 이 플루이드 라고 폐제 일정이 언제이고 세력이 올리기로 작정한 상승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정보들을 겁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 전에도 있었죠. 리플 역시 CEO 갈링하우스가 라고폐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했어서 논란이 있었죠. 협약 투자사들에게 높은 가격에 보유한 코인을 매도할 수 있게 해준 거였죠. 그래야만 투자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었으니까요. 이러한 세력의 계획을 미리 알았던 사람들은 이 가격 상승 조작에 올라타서 세력과 함께 수익을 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큰 손해를 봤습니다. 근데 세력이요 어, 이런 정보를 음, 쉽사리 공개하거나 공유할 리가 네 없죠 저도 한때는 개미투자자로서 세력한테 많이 놀아놨고 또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내 돈이 실시간으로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는 게 어떤 기분인지를요 저는 더 이상 개미투자자분들의 손해를 눈 뜨고 볼수 없어서 제가 직접 여기저기서 어렵게 정보를 얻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루이드, 락업팻의 일정과, 세력 목표과에 관한 정보를 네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할 생각이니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번 영상 끝까지 저잘 따라오시면 제가 하나 하나 알려드리면서 성공적인 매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락업 폐제 관련 정보들이요 워낙에 극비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공개했다가 다른 유튜버들이 이 정보 남용하면서 뭐 금전적 요구를 한다든가 하는 사기를 벌이는 경우가 꽤 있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돈을 요구하는 건 모두 사기입니다. 니까 절대로 당해 주시면 안 된다는 말씀드리고요 방금 언급한 이유 때문에 락업 해제 일정을 이 유튜브에서 공개하는 건 조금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플루이드의 락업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내용들은 010-8420-6380 으로 숫자 1 전송해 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종목명 락업 해제 일정 진입과 목표가 이렇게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코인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것은 필수이며 그들의 매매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수익의 열쇠입니다. 특히 대규모의 락업 해제가 예정된 시점에는 더욱 주의 깊게 시장을 모니터링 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 전문가들도 입을 모아 말할 정도로 락업 해제는요. 코인 투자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고 더 나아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모두 도와드리고 싶은 제 마음과 달리 이게 아무래도 제 개인 핸드폰으로 도와드리는 거다 보니까 현실적 여건상 선착순 100명까지밖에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플루이드, 정리를 좀 해보자면, 라거 패제 일정에 맞춰 직전까지 가격 상승할 겁니다. 그렇게 라거 패제 일정에 맞춰 세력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물량이 풀리고 가격이 급락하는 거죠. 라거 패제 일정과 세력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의무가 여러분들이 웃게 될지 울게 될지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에서 풀지 못한 핵심 정보들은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띄워드리니까요. 문자 보낼지 말지 지금까지 고민하셨던 분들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번에 꼭 여러분들 큰 수익 올릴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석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